국토교통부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생활숙박시설에 대하여 단 한 차례도 제재나 또는 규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용도 변경을 한 경우에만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발표와 함께 아니면 강제 이행 강제금을 부과한다는 대대적인 압박을 통해 오롯이 그 모든 고통을 생활 숙박시설의 소유자들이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또한 작년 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보도자료를 통하여 국토부는 생활숙박시설에 대한 해결 방안, 방안이라며 이행강제금 부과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유예되었을 뿐 아무런 대책도 마련해주지 않았습니다. 구만 호, 구만 호가 넘는 우리 소유주들은 매년 적게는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의 이행강제금을 부담해야 하는 상황인데 우리는 이행강제금을 부담할 경제적인 여유가 없으며 당장 주거시설을 새롭게 구해야 하는데 매각도 어려워 길바닥에 나앉게 되었습니다. 오늘 모인 우리는 죽음의 끝자락에 몰리고 삶의 희망조차 찾기 힘든 어려움 속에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전국 생활숙박시설 소유자들은 정부가 주거에 지켜주어서 그저 쫓겨나지 않고 지금 사는 곳에서 살아가기만을 원할 뿐입니다. 저희 전국 소유주 삼십만 가족들은 생활숙박시설의 거주권을 인정하는 정당의 총선 승리를 응원하며 이를 시행하는 정부를 지지할 것입니다. 이에 생활숙박시설의 거주권을 인정되도록 하며 우리나라의 주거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그날을 기대하며 이곳에 모인 전국 레지던스 연합회 일동을 대변하며 오늘 개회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신 노진옥 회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래연 창립 회장님도 이 자리에 초대하셨는데 해외에 계셔서 참석을 못하시고 승리의 응원의 목소리를 전해왔습니다. 다음은 멀리까지 응원 메시지를 전해주실 전래연 이 기 김윤선 회장님을 모시고 응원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윤선 전 회장님 앞으로.
안녕하십니까. 전국 레지던스 연합회 소유자분들, 저는 전국 레지던스 연합회 제이 기 회장 김윤선입니다. 작년 이맘때쯤 기억나시죠? 한겨울부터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치열하고 그리고 가슴 아프게 국토부 국민권익위 보건복지부 앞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이십사 년 첫 전례연 집회입니다. 저희 이기 전례연 임원진들은 전국의 생활, 생활형 숙박시설 소유주의 주거권 보장을 위해서 어디든 끝까지 지원할 것이며 제삼 기 전례연 임원진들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우리의 작은 소망, 오직 내 집에서 살고 싶은 바람이 이렇게 큰 죄인 줄을 전례연 활동을 함으로써 알게 됐습니다. 우리의 작은 소망, 주거권 보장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